짜잔! 발리 신발입니다. 발리는 처음 언박싱 하는 것 같아요. 어떤 스타일일지 오픈해볼까요? 짜잔! 넘버링이 어디 있었을 텐데 여기 있다. 이렇게 남자 스니커즈 스타일이고요. 음. 보겠습니다. 짠, 짠, 짠. 요렇게 안이 갈색, 밖은 하얀색. 이거 좀 빼서 봐야겠다. 어, 요 안에 이렇게 끈이 들어있고, 뭐, 뭐 그런 뜯으면서 음. 요렇게 돼 있어요. 가볍고 굉장히 가볍고 스니커즈 스타일이고, 요 옆에 이렇게 두 줄, 그리고 요 앞에 이렇게 두 줄. 이게, 이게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요렇게 된 거. 그래서 요렇게 돼 있고, 끈도 이 색으로 해도 이쁠 것 같아요. 색깔이 흰색 말고 반전의 색으로 했을 때 이 색으로, 어, 이 색으로 하는 게 더 이쁘려나? 끈이? 음, 여름엔 이걸로 하고 좀 계절 바뀌면 해야 돼. 이 가죽이고 어쨌든 요 뒤에 이렇게 신발 뒤에 발리라고 적혀있고 옆에도 이렇게 B 로고가 있습니다. 흰색이라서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가죽이 자국이 이렇게 좀 있는, 어, 요거 띄어야겠네요. 잘 띄어야 되고, 바닥에 요거 좀 포인트로 이쁜 것 같아요. 요렇게 돼서 앞에 이렇게 나오는 요런 스타일. 음, 이쁜, 이쁘죠? 여기 B. 요게 되게 막 티나지 않게 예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요 안에 이렇게 로고, 사이즈, 이렇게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 스위츠랜드라고 써있어요. 발리. 이렇게 표시가 있고, 여기 끈을 여기까지만 묶어야 여기 나올 것 같아. 여기까지만 끈을 묶어야 여기 딱 나와서 이쁠 것 같아. 뭐 뛰어다닐 거 아니니까 이렇게 묶어야겠네요. 응, 하나 구멍 빼고 그 예쁠 것 같고, 안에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유에스 칠 사이즈고요. 음. 요게 이제 가죽 잘라낸 느낌이 요새 약간씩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아요. 이게 발볼이 넓어서 남자 신발이라서 발볼 넓고, 이게 진짜 다 가죽이에요. 여기까지, 요 안에 것까지 다 가죽. 요 안에 받침도 다 가죽.
음. 발리가 신발을 잘 만든대요. 저도 들은 얘기예요. 음. 그래서 요렇게, 요렇게 신는 신발 예쁠 것 같아요. 음. 요렇게 앞모습은 요런 모습. 음. 이렇게 해서 잘 신어볼게요. 이게 한 칸 밑으로 내려오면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. 라는 얘기고, 여기 이렇게 두 개 달리고 이렇게. 음. 음. 그래서 음. 음. 잘 신어볼게요. 예쁘네요. 짜잔! 요 끈을 하얀색에서 요 색으로 바꿨어요. 이게, 이게 더 이쁜 것 같잖아요. 근데 좀 여름에는 이거보다는 하얀색이 더 이쁠 것 같고, 지금 계절에는 이게 이쁠 것 같아요. 그쵸? 또 다른 느낌의 신발이 됐어요. 이렇게 되면 또 다른 느낌의 신발이 됐어요. 그쵸? 아까랑 좀, 좀 다른 느낌. 조금 더 뭐랄까 고급진 느낌이랄까? 요 라인 예쁘고 여기도 이 끈하고 색깔이 똑같으니까 예쁜 것 같아요. 더. 그쵸? 음. 음. 이렇게 예쁜 예쁜 신발입니다. 예뻐요. 로고가 함께 나와야 돼요. 이렇게 요거 썸네일각 잘 신어볼게요.